장안 첨단산업단지 인프라를 이용하는 좋은 위치. 안녕하세요. 화성공장 전문 공인중개사 공창토 인사드립니다. 그럼 오늘의 공장단지 천천히 알아볼까요? 매물은 총 열한 개 동으로 모두 신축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부지는 약 오백 평에서 천 평대까지, 건물은 약 이백 평에서 삼백 평대입니다. 업종 제한이 없는 흔치 않은 대형 신축공장 단지. 직진으로 시원하게 뻗어있는 진입로. 대표로 오 번 매물 촬영을 진행하였습니다. 원하시는 단지가 있으시면 문의주세요. 부지 칠백육십구 평, 건물 이백십구 평, 층고 처마 기준 팔 미터로 꽤나 높고 전력은 기본 이십 킬로와트 들어옵니다. 측면 조경 부지는 천막 공간으로 만들어도 좋을 만큼 면적이 넓습니다. 건축을 모르시더라도 방문 시에 고급적인 느낌을 받게 되는 현장. 일 층과 이 층 모두 남녀 분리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이 층으로 가볼까요? 이 층 면적은 삼십팔 평. 소등이 되어 있음에도 채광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점 마음에 듭니다. 오늘의 매물 어떠셨나요? 민가 없고 민원 없을 지역, 토목 완료 부지만 매매 가능, 업종 제한이 없는 특수지역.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화성공장 찾을 땐 언제나 공창토.